왔어요. 촬영하러. 카메라 삼촌 만나러 왔죠? 멋지다 하윤이 봐. 멋지다. 이쁘다. 코코 하면 어떻게 하라고 했어? 코코. 맞아. 코코 하면 그렇게 하라고 했지. 잘했어. 누가 줬어?
이모가 주셨.
이모가 주셨지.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아까 많이 했어. 잘 먹진 못하네. 맞아, 여기 앉아있어.
형아 옆에 앉는 거야.
그렇지, 그렇게 앉아있어.
그래.
아니, 너무 옆으로 가면, 너무 옆으로 가면 형아가 앉을 데가 없어.
<laughs> 아니, 긴장 다 풀렸어? 어?
여기서 기다려줘. 여기서 기다려줘, 형아.
잘했어.
하윤이랑 형아랑 똑같이 흰색 입었잖아. 그치? 똑같다. 그치? 똑같이 입었지?
똑같지?
맞아.
긴 거고 짧은 거지? 하윤이 거는. 하윤이 카메라 형아들이 하윤이 사진, 하윤이 찍어줄 거야. 카메라 형아들이. 카메라 형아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잘했어. <laughs>
하윤이 카메라 형아들 보고 있어?
괜찮아요?
응. 하윤이 사탕 먹어도 괜찮아요?
네, 괜찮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형아들
노란색이다.
여기 볼게요.
여기서 애들이 쏠.
형이 너무 잘 나온다.
하윤이 멋지다. 멋지다 보여드려. 멋지다. 멋지다. V 두 개.
영상 찍었어, 하윤아?
찍었어요. 엄마는 긴장되나요? 엄마는 밥도 못 먹고 왔어요.
아, 엄마 하나도 괜찮아, 안 되지. 엄마는
화이팅해서 잘 찍으세요.
하윤이 잘했지?
어우, 하윤이 잘했어요. 진하윤이는 자고 있어요. 하윤이는 낮잠 시간이 1시부터인데 지금 3시 45분이라 피곤해가지고 자고 있습니다. 착한 하윤이 지금 엄마가 촬영하고 있어요. 이렇게 고프로도 붙이고 차 안에서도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답니다. 하윤아.
조금만 얇게, 조금만 얇게. 네. 오케이, 오케이.
하윤이를 부르는 엄마. <laughs> 아니, 엄마 안아줘. 성공.
이거 따로 따야자. 따로 따서. 옆으로 이렇게 딱 보면서 보는 거 하나 딱. 하나, 둘.
어, 안전벨트 해야지. 싫어! 아니야. 해야 돼. 안 하면 경찰 아저씨가 잡아가. 싫어, 안 해!
어, 아,
어, 자기야, 애기 좀 봐.
응, 어.